백지영 남편 정석원이 해외에서 마약을 투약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잠복해 있다가 귀국하는 정석원을 현장에서 즉각 체포했다고 합니다. 정석원은 호주로 출국해 한 주점에서 호기심에 필로폰을 투약했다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백지영과 정석원은 아홉 살의 나이차를 뛰어넘어 이천십삼 년 유월 결혼했고 지난해 딸을 출산했습니다. 인생술집에서 백지영이 정석원은 술도 못 마시고 담배도 안 피우기에 둘이 여행을 가거나 맛집을 돌아다니는 게 낙이라고 하던데 달달하게 깨가 쏟아질 것 같던 부부였기에 정석원의 필로폰 투약은 충격입니다. 아이도 있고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도 더욱 이해가 안 가는 행동이네요. 이에 올해 공개될 예정이었던 넷플릭스 드라마 킹덤에도 적신호가 켜진 상황입니다. 아내 백지영은 내일 강릉 콘서트를 앞두고 있다고 하는데 팬들과의 약속이기에 이 일과는 무관하게 약속대로 무대에 오른다고 합니다. 정석원이 투약한 필로폰은 교감신경자극제이고 성적 쾌락이랑 연관돼 있는 경우가 많아서 흥분이 주체가 안 되는 그런 마약이라고 합니다. 마약의 의존도도 높아 코카인과 필로폰, 메스암페타민은 항상 상위권의 중독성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대마초는 여러 주에서 합법일 정도로 담배 같은 느낌이 있다면 필로폰은 녹여서 주사기로 몸에 투약하는 것이라서 중독성이 아주 높습니다. 또 우리나라의 형사법상 우리나라 국적을 가진 사람이 해외에서 마약을 투약해도 처벌이 가능합니다. 정석원은 한 번의 실수, 호기심으로 마약을 했다는 꼬리표를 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잘못을 인정하고 앞으로는 가정에 충실하는 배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